생명이 태어날 수 있다면 당신은 믿겠습니까?
우주를 여행하며 만날 수 있는 수많은 경이로움 중에서도 블랙홀은 단연코 가장 압도적이고 동시에 가장 두려운 존재일 겁니다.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심연의 구덩이, 빛조차도 한 번 들어가면 다시는 빠져나올 수 없는 절대적인 어둠의 영역이죠. 그런데 만약 이런 지옥 같은 극한의 공간 속에서 기묘한 형태의 생명이 싹틀 수 있다면 어떨까요? 이 질문은 아마 우리가 오랫동안 품어왔던 생명에 대한 고정관념을 송두리째 뒤흔들지도 모릅니다. 오늘은 우리가 아는 생명의 정의를 완전히 뒤엎는 상상조차 불가능했던 우주적 미스터리의 심연을 향해 함께 여정을 떠나볼 겁니다. 과연 그곳에서 생명의 작은 흔적이라도 발견할 수 있을까요? 이 특별한 탐험을 통해 여러분은 우주의 무한한 경이로움과 생명의 예측 불가능한 가능성에 대한 새로운 시각을 얻게 되실 겁니다. 블랙홀은 그 이름만으로도 엄청난 존재감을 드러내는데요. 거대한 별이 생을 마감하고 스스로 붕괴하면서 탄생하는 이 천체는 상상하기조차 어려운 막대한 질량을 극도로 작은 부피에 압축시켜 놓은 형태입니다. 덕분에 주변의 모든 것을 무자비하게 끌어당기는 상상을 초월하는 강력한 중력을 자랑하죠. 마치 우주를 떠다니는 모든 것을 빨아들이는 거대한 진공청소기와 같다고 할까요? 주변의 별이나 가스 구름까지도 가차없이 집어삼키는 무시무시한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블랙홀의 가장 상징적인 특징은 바로 사건의 지평선이라는 가상의 경계선입니다. 이 경계는 블랙홀의 중력 탈출 속도가 빛의 속도와 같아지는 지점을 의미하는데요. 이 선을 한번 넘어선 그 어떤 것도, 심지어 우주에서 가장 빠르다는 빛조차도 다시는 되돌아올 수 없게 됩니다. 마치 거대한 폭포의 아득한 가장자리처럼 한번 떨어지면 영원히 되돌릴 수 없는 운명에 처하게 되는 셈이죠. 이곳을 넘는 생명체는 상상조차 할 수 없는 극한의 상황에 직면할 겁니다. 사건의 지평선 안쪽으로 발을 들이면 우리가 익숙하게 느끼는 시간과 공간의 개념 자체가 완전히 뒤틀리게 됩니다. 아인슈타인의 위대한 상대성 이론이 정확히 예측하듯 블랙홀의 강력한 중력은 주변의 시공간을 마치 고무판처럼 휘게 만들고 그로 인해 시간의 흐름마저 기묘하게 왜곡시킵니다. 어떤 관측자에게는 시간이 극도로 느리게 흘러가거나 심지어는 시간의 방향성마저 잃어버리는 듯한 기이한 현상들이 벌어질 수도 있다고 하죠. 이런 상식 밖의 환경에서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이해하는 생명활동 자체가 물리적으로 불가능해 보이는 것이 사실입니다.
더 나아가 블랙홀 주변은 엄청난 에너지와 치명적인 방사선으로 가득한 공간입니다. 블랙홀의 강력한 중력에 이끌려 빨려 들어가는 물질들은 서로 격렬하게 마찰하며 상상하기 힘든 초고온으로 가열됩니다. 이 과정에서 강력한 엑스선과 감마선 같은 생명에게는 치명적인 고에너지 방사선이 사방으로 뿜어져 나오게 됩니다. 지구상의 모든 생명체는 물론 어떤 형태로든 복잡한 유기분자로 이루어진 생명체라면 이러한 극한의 방사선 환경에서는 단 한순간도 버티기 어려울 겁니다. 이처럼 블랙홀은 압도적인 중력, 한 번 들어가면 되돌아올 수 없는 사건의 지평선, 완전히 뒤틀린 시공간, 그리고 모든 것을 파괴하는 치명적인 방사선으로 가득한 곳입니다. 현재까지 우리가 알고 있는 모든 과학적 지식과 생명에 대한 이해를 바탕으로 볼 때 이곳에서 생명이 존재한다는 것은 그야말로 불가능에 가까운 이야기처럼 들리죠. 마치 생명 자체를 거부하는 듯한 우주의 가장 절대적인 죽음의 공간, 그 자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이런 블랙홀의 위협 앞에서 경외감과 함께 동시에 생명의 나약함을 절실히 느끼게 됩니다. 과연 이러한 절망적인 환경 속에서 생명의 아주 작은 희망이라도 찾을 수 있을까요? 다음 이야기에서는 이런 불가능해 보이는 조건 속에서 상상력을 동원한 과학적 가설들을 통해 아주 작은 가능성이라도 탐색해 볼 겁니다. 우리가 생명이라고 부르는 존재들은 대개 몇 가지 필수적인 조건을 충족해야 한다고 알고 있습니다. 생존을 위한 에너지원, 생화학 반응이 일어날 수 있는 액체 상태의 물, 그리고 생명을 유지할 수 있는 비교적 안정적인 환경이 바로 그것이죠. 하지만 블랙홀 주변이라는 상상하기 어려운 공간에서는 이런 조건들이 과연 어떻게 변형되거나 심지어 충족될 수 있을까요? 바로 이 지점에서 우리의 과학적 상상력은 그 한계를 넘어서기 시작합니다. 먼저 에너지원 문제를 생각해 볼까요? 블랙홀은 모든 것을 집어삼키지만 그 과정에서 엄청난 에너지를 내뿜습니다. 특히 블랙홀 주변을 맴도는 물질들이 회전하며 형성하는 강착원반은 상상조차 어려운 뜨거운 가스와 먼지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강착원반은 엄청난 마찰과 중력 에너지로 인해 태양보다 수천 배, 수만 배 밝은 빛과 엑스선, 감마선 등을 방출하죠. 만약 어떤 방식으로든 이 격렬한 에너지의 일부를 활용할 수 있는 생명체가 있다면 블랙홀은 오히려 풍부한 에너지의 원천이 될 수도 있을 겁니다. 다음은 액체 상태의 물입니다. 블랙홀 주변은 극단적인 온도 변화를 보이지만 역설적으로 특정 조건에서는 물이 존재할 가능성도 아주 없지는 않습니다. 예를 들어 블랙홀의 강력한 중력은 주변의 빛을 휘게 만드는 중력 렌즈 효과를 일으킵니다. 이 효과로 인해 특정 지역에서는 별빛이나 강착원반의 빛이 한 곳으로 모여들어 생각보다 따뜻한 환경이 조성될 수도 있죠. 마치 돋보기로 햇빛을 모으는 것처럼요.
만약 이런 따뜻한 환경에서 얼음 상태의 물이 녹아 액체 상태로 존재할 수 있다면 생명의 중요한 조건 하나가 충족되는 셈입니다. 물론 극심한 복사선과 싸워야겠지만요. 그리고 안정적인 환경 말입니다. 블랙홀 근처에서는 시간 지연 효과가 발생합니다. 강력한 중력 때문에 시간이 상대적으로 느리게 흐르는 현상이죠. 어쩌면 이 시간 지연 효과가 생명체가 진화하고 적응할 수 있는 상대적으로 긴 시간을 벌어줄 수도 있을지도 모릅니다. 물론 이는 우리가 아는 생명의 개념을 훨씬 뛰어넘는 상상력이 필요한 부분이죠. 블랙홀의 그림자 속에서 시공간의 왜곡이 선사하는 기묘한 시간의 흐름을 이용해 생명활동을 이어가는 존재를 그려볼 수 있을까요? 이 모든 가설은 우리가 생명을 바라보는 시야를 넓혀주는 지적인 도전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좀 더 구체적인 상상력을 동원해 블랙홀 근처에서 생명이 존재할 수 있다는 가장 흥미로운 가설들을 파고들어 볼까요? 특히 초대질량 블랙홀 주변의 환경은 작은 블랙홀과는 또 다른 가능성을 제시합니다. 초대질량 블랙홀은 그 크기가 엄청나게 크기 때문에 사건의 지평선 부근에서도 상대적으로 조석력이 약해지는 지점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마치 거대한 바다에서 파도가 잔잔한 곳이 있듯이 말이죠. 이런 곳이라면 생명체가 극심한 조석력에 찢겨나가지 않고 안정적으로 존재할 수 있는 미세한 영역이 생겨날지도 모릅니다. 일부 과학자들은 블랙홀 주변의 강착원반 내부, 특정 궤도에서 생명이 번성할 수 있다고 주장하기도 합니다. 강착원반은 겉으로는 뜨겁고 격렬하지만 깊은 내부로 들어가면 온도가 점차 낮아지면서 상대적으로 안정적인 영역이 나타날 수도 있다는 것이죠. 마치 화산 주변은 뜨겁지만 그 아래 지하 깊숙한 곳에는 생명체가 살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수 있듯이 말입니다. 이곳에서 만약 액체 상태의 암모니아나 메탄 같은 물질이 존재한다면 물이 아닌 다른 용매를 기반으로 한 독특한 생명체가 탄생할 수도 있을 겁니다. 더 나아가 스티븐 호킹 박사가 예측한 호킹 복사라는 현상을 에너지원으로 삼는 생명체에 대한 상상도 존재합니다. 블랙홀은 사실 아주 미세하게 입자들을 방출하며 에너지를 잃고 있는데 이 호킹 복사는 너무나 미약해서 우리가 아는 생명체가 활용하기는 어렵습니다. 하지만 만약 우리가 상상조차 할 수 없는 에너지를 극도로 효율적으로 사용하는 비탄소 기반의 생명체가 존재한다면 어떨까요? 빛이나 화학 에너지가 아닌 시공간 자체의 미세한 에너지 흐름을 감지하고 이를 생명활동에 이용하는 기묘한 존재 말입니다. 이러한 생명체는 우리가 이해하는 생명의 정의를 완전히 뒤집어 놓을지도 모릅니다.
이러한 가설들은 기존의 생명 개념과 우주론의 근본적인 질문을 던집니다. 생명은 반드시 탄소를 기반으로 해야 하는가? 액체 상태의 물이 필수적인가? 안정적인 행성 환경이 없으면 안 되는가? 블랙홀 근처 생명체 가설은 이 모든 질문에 아니요, 어쩌면 아닐 수도 있습니다. 라고 대답하며 우주가 품고 있는 생명의 다양성과 경이로움에 대한 우리의 시야를 무한히 확장시켜줍니다. 마치 거대한 우주가 우리에게 끊임없이 내가 아는 것이 전부가 아니다라고 속삭이는 듯하죠. 우리는 이 가설들을 통해 생명이라는 경이로운 현상이 얼마나 유연하고 적응력이 뛰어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생명이라는 현상이 얼마나 유연하고 적응력이 뛰어난 것인지 다시 한번 깨닫게 되죠. 우리가 익숙하게 알고 있는 지구 생명의 조건이 어쩌면 우주 전체를 아우르는 절대적인 기준이 아닐 수도 있다는 경이로운 가능성을 블랙홀 근처 생명체 가설이 우리에게 속삭여주고 있는 겁니다. 그렇다면 이 모든 것을 집어삼키는 죽음의 공간처럼 보이는 블랙홀 근처에서 과연 어떤 생명체가 어떤 방식으로 존재할 수 있다는 걸까요? 가장 설득력 있고 흥미로운 가설들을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보며 우리의 상상력을 우주의 가장 깊은 곳까지 확장시켜 볼까요? 이 가설들은 우리가 생명을 이해하는 방식은 물론 우주를 바라보는 관점까지도 송두리째 뒤흔들지도 모릅니다. 우선 블랙홀 근처 생명체 가설에서 주로 거론되는 블랙홀은 태양 질량의 수십만 배에서 수십억 배에 달하는 초대 질량 블랙홀입니다. 일반적인 항성 질량 블랙홀에 비해 초대 질량 블랙홀 주변 환경이 훨씬 더 안정적인 영역을 가질 수 있기 때문이죠. 특히 이 거대한 블랙홀 주변을 맹렬히 휘감는 강착원반은 상상조차 어려운 엄청난 에너지의 바다와도 같습니다. 이곳은 물질이 블랙홀로 빨려 들어가기 직전 중력과 마찰로 인해 수억 도에 달하는 플라스마 상태로 가열되며 뿜어내는 빛과 열, 그리고 강력한 자기장 에너지로 가득하죠. 바로 이 강착원반 내부의 특정 영역, 그러니까 블랙홀에 너무 가깝지도 너무 멀지도 않은 골디락스 존 같은 곳에서 생명의 씨앗이 싹틀 수 있다는 것이 한 가지 흥미로운 주장입니다. 마치 지구의 바닷속 깊은 곳, 태양빛이 전혀 닿지 않는 심해 열수구 주변에서 독특한 생태계가 번성하듯이 말이죠. 강착원반의 특정 지점에서는 극심한 온도와 압력의 구배가 존재할 텐데 이러한 에너지 구배를 활용하여 살아가는 생명체가 있을 수 있다는 이야기입니다. 플라스마 상태의 물질이 뿜어내는 강력한 전자기 에너지나 복사 에너지를 직접적으로 대사 활동에 이용하는 우리가 상상하기 어려운 형태의 생명체가 존재할 수도 있다는 거죠. 하지만 강착원반 내부의 환경은 여전히 너무나도 격렬하고 불안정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또 다른 가설은 사건의 지평선 바깥, 즉 블랙홀의 중력에서 벗어날 수 있는 특정 궤도를 도는 가상의 행성이나 위성에서 생명을 찾기도 합니다. 만약 이런 천체가 있다면 강착원반에서 뿜어져 나오는 막대한 에너지를 일종의 태양처럼 활용하여 생명을 유지할 수 있지 않을까요? 마치 지구 생명이 태양 에너지를 기반으로 살아가듯이 블랙홀의 강착원반이 제공하는 에너지를 흡수하며 진화한 생명체가 있을지도 모르는 일이죠. 다만 이곳의 환경은 지구처럼 온화하지 않고 엄청난 양의 엑스선이나 감마선 등 고에너지 복사가 쏟아지는 곳일 겁니다. 그렇기에 우리가 아는 탄소 기반의 생명체와는 전혀 다른 형태의 생명체를 상상해야 합니다. 예를 들어 규소 기반의 생명체라든지 혹은 액체 암모니아나 메탄을 용매로 사용하는 생명체, 더 나아가 물질적인 형태를 넘어선 에너지 기반의 생명체까지도요. 이들은 극한의 복사 에너지를 견뎌내고 심지어는 이를 흡수하여 생존에 필요한 에너지원으로 삼을 수도 있습니다. 마치 살아있는 방사능 발전소처럼 말이죠. 그리고 또 하나의 파격적인 가설은 바로 호킹 복사를 에너지원으로 활용하는 생명체입니다. 스티븐 호킹 박사가 예측한 호킹 복사는 블랙홀이 아주 미세하게 입자를 방출하며 서서히 증발한다는 이론이죠. 비록 그 에너지는 극도로 미약하지만 만약 우주에 극도로 느리게 대사하고 엄청나게 긴 수명을 가진 생명체가 존재한다면 이 미약한 호킹 복사 에너지를 아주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도 있다는 상상입니다. 마치 아주 희미한 별빛만을 의지하며 살아가는 심해 생물처럼 말이죠. 이는 생명의 정의를 물질 대사를 하고 정보를 복제하는 존재라는 기존의 틀에서 완전히 벗어나 에너지와 정보의 흐름을 유지하는 그 어떤 형태로까지 확장시키는 놀라운 발상입니다. 이러한 가설들은 기존의 생명 개념과 우주론을 근본적으로 뒤집습니다. 우리가 생명이 존재할 수 있는 곳이라고 여겼던 영역을 상상할 수 없을 정도로 넓히는 것이죠. 생명체가 꼭 행성 위에 존재해야 한다는 고정관념을 깨고 우주의 가장 극단적인 환경에서도 생명의 불꽃이 피어날 수 있다는 가능성을 제시하는 겁니다. 이는 우리가 생명이란 무엇인가라는 질문에 대한 답을 찾아가는 인류 지성사의 중요한 여정에 아주 새로운 이정표를 제시하는 것과 같습니다. 블랙홀 근처에서 생명의 가능성을 탐구하는 것은 단순한 과학적 공상을 넘어 우주와 생명에 대한 우리의 이해를 근본적으로 확장시키는 중요한 과학적 질문입니다. 절대적인 파괴의 공간에서 생명의 가능성을 발견한다는 역설적인 상황은 우리에게 압도적인 경이로움과 우주적 스케일의 지적 흥분을 선사하죠. 생명의 형태가 우리가 아는 것보다 훨씬 다양하고 기이할 수 있다는 경이로운 깨달음을 안겨주는 겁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